매직캔 휴지통 스텔라, 크롬히포, 옵셋 비교. 어떤 제품이 최고일까요? 5위입니다. 매직캔 스텔라 휴지통으로 깔끔한 공간을, 화이트와 민트의 조화가 산뜻함을 더하고 넉넉한 용량과 리필 세트로 편리함까지 갖췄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매직캔 크롬히포 휴지통으로 깔끔한 공간을 완성하세요. 15% 할인으로 부담은 줄이고 더블락 시스템으로 편리함은 더했습니다. 넉넉한 용량과 리필 구성으로 오랫동안 걱정 없이 사용하세요. 3위입니다. 반값으로 득템하는 매직캔 휴지통. 25L 대용량이라 넉넉하고 냄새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산뜻한 그린 컬러의 파리지앵 코브 센서휴지통. 20L 넉넉한 용량과 편리한 센서 기능으로 주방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매직캔 휴지통 검색하고 특별한 경험을 해보세요. 1위입니다. 벽에 착 매직캔 휴지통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보세요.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함은 물론 지금 구매하면 할인 혜택까지 누릴.